안녕하세요. 노년의 품격입니다. 오늘은 노년의 품격, 노년의 용기에 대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노년의 품격과 노년의 용기에 대한 이야기는 매우 중요하고 영감을 주는 주제입니다. 노년은 삶의 여정에서 매우 의미 있는 시기이며 이 시기에 갖춰야 하는 특별한 가치와 품격이 있습니다. 노년의 품격은 주변에 대한 존중과 자신에 대한 자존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삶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인내심은 노년에 도달한 사람들에게 독특한 품격을 부여합니다. 노년의 품격은 겸손과 자비를 결합한 것으로 자신의 한계와 약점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성숙함과 이해심을 발휘하여 삶을 보다 의미 있게 만듭니다. 한편 노년의 용기는 변화와 도전에 대한 대처 능력을 의미합니다. 노년은 종종 건강 문제나 가족 구성원의 변화, 경제적 어려움 등 여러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노년의 용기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관과 원칙을 유지하면서도 적응하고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노년의 용기는 자신의 인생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도전하는 용기를 의미합니다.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서로 보완적인 개념으로 품격을 갖춘 사람은 용기를 통해 새로운 도전에 대처하고 용기를 가진 사람은 품격을 유지하며 자신의 가치관을 지키게 됩니다. 이러한 가치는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주며 우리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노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종종 예측 불가능한 변화와 직면할 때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구성원의 손실, 건강 문제 혹은 경제적 어려움과 같은 도전적인 상황에 직면할 때 노년의 품격은 안정성과 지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년의 용기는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고 문제에 대한 새로운 해결책을 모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노년은 종종 후대에게 가르침과 영감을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공유함으로써 노년은 젊은 세대에게 인생의 가치와 중요성을 가르치고 그들의 성장과 발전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역할은 노년의 품격과 용기를 더욱 강화시키며 그들의 존재가 사회적 결속력과 연대감을 증진시킵니다. 마지막으로 노년은 종종 삶을 다시 평가하고 새로운 목표를 세우는 시기입니다. 이는 자신의 가치관을 다시 생각하고 자신의 꿈과 열망을 추구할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노년은 자신의 삶을 보다 의미 있고 만족스럽게 만들기 위한 노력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결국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삶의 여정을 거듭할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가치입니다. 이러한 가치를 갖춘 노년은 자신의 삶과 주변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리에게는 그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또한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린 태도를 포함합니다. 나이가 들면서도 새로운 기술이나 환경에 적응하고 배우는 데에 대한 용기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 성장을 계속 추구하고 삶의 새로운 측면을 탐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자기 존중과 자아 인정을 기반으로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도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자신의 가치를 알아보고 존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자아 인정은 노년에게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 대한 자신감을 부여하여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지속적인 열정과 호기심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더라도 삶에 대한 열정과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발견하고 삶의 여정을 즐기며 성장하는 것은 노년의 품격과 용기를 유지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요약하자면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자기 존중과 자아 인정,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린 태도, 지속적인 열정과 호기심을 포함하는 다양한 가치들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가치들은 노년에게 삶을 보다 의미 있게 만들고 자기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또한 사회 참여와 기여를 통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더라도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기반으로 사회에 봉사하거나 지역사회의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노년은 종종 시간과 에너지를 보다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시기이며 이를 통해 사회적 결속력을 증진시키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자신의 꿈과 열망을 추구하는 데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더라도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노년은 종종 삶의 다음 단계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발견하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노력과 열망은 노년의 품격과 용기를 보여주며 자신의 삶을 보다 의미 있게 만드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자신의 삶에 대한 감사와 인내심을 기반으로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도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할 때 인내심을 발휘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에 용기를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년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삶의 가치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토대로 자신의 삶을 감사하게 여기며 존중합니다. 요약하자면 노년의 품격과 용기는 사회 참여와 기여, 자신의 꿈과 열망을 추구하는 데의 노력, 그리고 감사와 인내심을 포함하는 다양한 가치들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가치들은 노년에게 삶을 보다 의미 있게 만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시간은 인생의 강물처럼 흐르고 노년은 그 강의 평화로운 물결 위를 우아하게 항해하는 시기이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며 우리의 정신과 용기는 시간의 제약을 뛰어넘는 힘을 지닌다. 삶에서의 진정한 지혜는 번득이는 청춘 속에서 방출되는 것이 아니라 노년의 깊은 숲에서 우리를 찾아온다. 꿈은 나이를 모른다. 가슴에 그리는 사랑과 열정은 우리가 숨쉬는 한 결코 사그라들지 않는다. 노년은 새로운 시작의 시점이다. 평생 쌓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함으로써 인생의 노을을 금빛으로 물들일 수 있다. 자신의 삶을 사는 용기를 가진 노년은 젊음보다 더한 아름다움을 품는다. 그들은 삶의 모든 계절을 겪으며 얻은 내면의 평화와 존엄성을 발산한다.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을 잊혀진 어제의 그림자로 만들지 말라. 노년은 오늘을 창조하고 내일을 꿈꾸기 위한 무대이다. 노년의 힘은 얼굴의 주름에 있지 않다. 그것은 마음의 끝없는 유연함과 한결같은 사랑에 있다. 사람은 이제까지 살아온 삶에 의해 정의되지 않는다. 용기를 가지고 마주하는 각 순간이 그 사람을 새롭게 정의한다. 노년이라 해서 멈춰버릴 필요는 없다. 다만 지혜를 가지고 더 지혜롭게 걸으며 겸허히 스스로에게도 삶에게도 용서를 베풀면서 살아가길 바랍니다. 이상 노년의 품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